이 땅의 모든 스포츠, 그 가운데 프로 스포츠, 프로의 세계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바로 프로는 돈이다 라는 겁니다. 프로는 돈이다. 이 말이 어떤 뜻일까요? 프로 선수들의 가치는 돈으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돈이겠어요? 연봉이 되겠죠. 그러니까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가장 큰 차이가 뭐냐? 뭐 실력도 있고 경력도 있겠지만 결국은 그들이 받는 돈의 차이가 가장 크다라는 거예요. 근데 당연해요? 안 당연해요? 당연하죠. 그 실력이 뛰어나고 좋은 성적을 내는 선수가 그만큼 많은 돈을 벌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그 선수의 가치뿐만이 아니라 특히 단체 경기의 경우에는 그가 속한 그 집단, 팀의 가치를 결정하는 요인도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선수, 몸값이 비싼 선수가 많은 팀들이 결국은 좋은 팀이고 강한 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 이 세상의 모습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회는 어떤 집단이나 어떤 공동체를 바라볼 때에, 평가할 때에 뭘 많이 보느냐? 그 안에 어떤 사람이 속해 있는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겁니다. 무언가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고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를 보면 야, 부러워하고 또 존경도 합니다. 하지만 그냥 지극히 평범한 수준의 사람들 또는 사회적으로 볼 때 인간적인 수준으로 볼, 눈으로 볼 때에 좀 낮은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모인 집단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고 때로 그것을 가지고 업신여기고 멸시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이 땅의 교회들을 바라보면서도 그러한 시선과 관점을 가지고 본다라는 거죠. 제가 예전에 이제 이곳에서 목회하기 전에 인턴 목회자로 사역자로 이제 사역하던 교회가 도곡동에 있던 교회였어요. 도곡동 중에서도 가장 비싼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크지 않았어요. 여전히 임대교회였고, 어, 그렇습니다. 성도도 뭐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백 명도 채 안 됐어요. 근데 그런 교회이지만 거기 워낙 비싼 곳이고 또 유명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다 보니까 그와 같은 유명한 사람들이 그 교회에 출석을 했습니다.
그 중에는 홍명보 감독 아시죠? 홍명보 감독 가족들이 다녔고요. 또 영화배우 신현준 씨, 그리고 그 어머니, 특히 그 어머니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제가 제 신학교 친구들이나 뭐 목회자들, 예, 동료 목회자들 만나면 이런 얘기 하거든요. 아유, 어, 전도사님은 어디, 어떤 교, 어느 교회에서 목회해요? 교회가 어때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얘기하죠. 아, 우리 교회 저 도곡역에 어디 단지 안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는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해요. 근데 거기다가 덧붙이죠. 아, 우리 교회 홍명보 감독도 다니고 신현준 씨 어머니도 다녀. 그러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와, 뭐라, 뭐라 그래요? 야, 그 교회 대단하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근데 별 반응 없다가도 그런 사람들이 다닌다고 하면 깜짝 놀라고 좀 다르게 본다라는 거예요. 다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조차도 그렇게 교회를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세상적인 기준과 시선을 가지고 교회를 판단하고 평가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요, 지난 어버이 주일에 우리가 함께 나눈 본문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은 좀 다른 관점으로 살펴보려고 해요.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과 무리들에게 한 집에 모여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왔습니다. 예수님은요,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가정이 아니라 외부에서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늘 동네를 다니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기적과 표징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가족의 입장에서 보면 참 걱정도 되고 또 보고도 싶었을 거예요. 또 더 큰 이유는 뭐냐? 그 당시에 어떤 소문이 퍼졌다 그랬어요. 예수라는 사람은 미쳤다라는 것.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 아들, 미친 아들을 <laughs> 잡아서 좀 집으로 데려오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또 예수님은 어떻겠어요? 예수님도 가족을 떠나 살아가시면서 얼마나 또 가족이 또 그립고 또 보고 싶으셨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가족들이 방문한 것은 예수님의 가족들도 그렇고 예수님에게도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기쁜 일이고 기다렸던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가족들이 찾아왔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어떻게 반응하신다고요? 삼십사 절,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저 육신적인 가족들을 인정하지 않으시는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나를 만나기 위해서 어렵게 찾아온 그 가족들을 기쁘게 맞이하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저들을 내 가족이 아니라고 쫓아내는 것과 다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가족들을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가족을 포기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지난번 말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 오늘 새로운 가족에 대한 개념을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것이 뭡니까? 삼십오 절. 누가 가족이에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이제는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새로운 가족은 혈연적, 육신적 개념의 가족이 아닙니다. 어떤 가족입니까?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과의 영적인 관계 안에서 태어난 새로운 가족, 영적인 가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또 다른 의도가 있죠. 지금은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공생애의 초반이에요. 초반. 이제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공생애는 누구를 위한 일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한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뭘 시키신 거예요? 복음 전하라고, 사람들이 가르치라고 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예수님의 공생애를 제대로 시작하시려면 집에 있을 수가 없나, 없는 거야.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려면 나가서 생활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는 가족들에게 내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더 이상 혈연적인 관계, 인간적인 관계 속에 속할 수 없다라는 것을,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믿는 자들과 영적인 가족을 이루어 가야만 된다는 것을 자신의 가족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한 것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육신의 가족을 떠나서 영적인 가족으로 들어가겠다. 그렇게 예수님의 가족으로 인정받은 사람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그 자리에 모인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이었겠죠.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과 함께 모여있는 사람들과 지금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은 다 같은 존재들입니다. 왜? 우리도 모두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영적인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모인 것을 뭐라고 부릅니까? 교회라고 부르는 거죠. 여러분, 이 땅의 교회가 어떤 세상적인 모임이나 집단이나 공동체, 특히나 어떤 혈연적 가족 공동체와는요, 뚜렷하게 구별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삼십사 절 말씀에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것에 모인 모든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보아라, 내 어머니와 내 형제 자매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들이 내 가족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으시고 이들이 모두 뭐라고? 내 어머니요 형제 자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보세요. 일 인 가구가 아닌 이상, 여러분, 모든 가족 공동체는요, 반드시 각자의 위치가 있지요. 명칭이 있지요. 신분이 있습니다. 그걸 뭘 가리킵니까? 상하관계 가리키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보다 위에 있는 것이고, 그죠? 자녀는 부모의 밑에 있는 거예요. 형제도 마찬가지죠. 큰 형이 있고 작은 형이 있고 동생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이 세상의 집단의 모임도 마찬가지죠. 어딜 가나 다 계급이 있고 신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 각자의 신분과 위치에 따라서 대하는 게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죠? 구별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맺어진 관계는 그렇지 않다. 구별이 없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 가족도, 우리 영적인 가족도 인간적인 가족과 똑같다고 말씀하신다면 이렇게 말씀하셨겠죠. 베드로, 너는 큰 형 해. 요한, 너는 둘째 해. 그 저 뒤에 있는 저분, 당신은 막내 하십시오. 이렇게 하나하나 정해 주셨을 거예요. 각자 신분이나 위치를. 하지만 예수님은 아니었어요. 모두가 다 너희가 내 어머니고 형제이고 자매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이외에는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똑같다. 나이가 많든 적든지, 사회적 지위가 높은지 낮든지, 부자든지 가난한 자든지 하나님 안에서는 모두가 똑같은 자녀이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인간관계에서 얼마나 많은 다툼과 분열이 일어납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이런 이유들 있지 않겠어요? 각자의 위치나 신분에 의해서 구별되어지고 차별됨으로 받게 되는 여러 가지 문제와 상황들이 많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명절에 가족들 모이면 용돈 주죠? 우리 자녀들한테. 근데 큰 놈이 있고 작은 놈이 있어. 근데 용돈을 큰 놈은 오만 원 주고 작은 놈은 삼만 원 줬습니다. 누가 기분 나빠요? 작은 놈 기분 나쁘죠. 뭐라고 생각해? 아씨, 똑같은 자식인데 왜 나는 동생이라고 삼만 원 줘? 왜 형이라고 오만 원 줘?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똑같이 줬어. 형도 오만 원 줬고 동생도 삼만 원 줬어. 그럼 누가 열받아 이제? 형이 열받죠. 내가 저놈보다 <laughs> 형인데 왜 내가 똑같이 받냐고. 그렇죠? 사는 게 이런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 구별되어 있기 때문에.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어떤 문제와 어려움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열과 신분으로 나누어진 사회는 이러한 문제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그 안에는 어떤 신분적인 차이나 구별이 없기 때문에. 똑같기 때문에. 그렇다면요, 그와 같은 공동체는요, 사실 문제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생길 수가 없는 겁니다. 다툼과 분열이 일어날 수 없어. 왜 다 똑같은데 뭘. 그죠? 근데 정말 그래요?
생각해 보세요. 다 똑같은 신분이 모인 사람들이 어딥니까? 감옥 아니겠어요? 다 죄 짓고 들어온 사람들 아니겠어요? 거기는 사실 싸울 일이 없어. 왜? 똑같은 죄수복 입고, 똑같은 대접 받고, 똑같은 밥 받고, 그죠? 교회를 그렇게 비유해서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근데 교회도 문제가 생겨요. 교회 안에서 다툼과 분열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예수님은 오늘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영적 공동체를 선포하시면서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셔요. 삼십오 절에 너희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인데, 그 앞에 단서를 붙이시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 형제고 어머니요 자매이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진정한 믿음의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진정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냐? 같은 목적을 향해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가족이 되고 진정한 교회가 되려면 그곳에 속한 모든 이들이 하나의 동일한 목적, 곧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다라는 그 목표를 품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교회의 문제들이 이런 거 아니겠어요? 교회가 분열되고 다투는 것들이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행해야 되는데, 생각하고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교회를 세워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거기에 뭐가 들어가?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인간적인 유익이 들어가는 거고, 인간적인 뜻이 앞세우다 보니까 그 안에서 문제가 생기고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이 말은 합성어예요. 밖으로라는 뜻의 에크라는 말과 부르다라는 뜻의 카레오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곧 교회는 어떤 곳이냐? 밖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곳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한 가족, 한 교회를 이루게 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군가를 만약에 부르게 될 때에 왜 불러요? 심심해서 부릅니까? 아무 의미 없이 불러요? 아니잖아요. 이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부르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를 괜히 부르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그것을 우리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사명이다. 그 사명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거예요.
곧 하나님의 공동체는 반드시 하나님 부르심의 목적과 사명을 이루어갈 때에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는 것이고 또 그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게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앞서서 프로선수 뭐 팀 얘기해드렸죠. 한 팀이요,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많은 게 필요해요. 좋은 선수 있어야 되고, 좋은 감독 있어야 되고, 또 팀의 어떤 복지도 좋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인프라도 갖춰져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분명한 것은 절대로 그런 외부적인 것들이 그 팀의 공동체와 가치를 백 퍼센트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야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미국, 미국 야, 프로야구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미국 프로, 메이저리그라고 부르는 미국 프로야구는요, 약 서른 개 팀이 있습니다. 서른 개 팀이 있어요. 근데 그 서른 개 팀 중에 그 팀 연봉, 전체 연봉, 그러니까 팀에 속한 선수들의 연봉을 다 합친 그 팀 연봉이 가장 높은 구단이 어디냐? 일 위가 어디냐면 일 위가 엘에이 다저스라는 팀이고 이 위가 뉴욕 양키즈라는 팀이에요. 아마 야구 모르시는 분들 이 팀의 이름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죠? 엘에이 다저스는 팀 연봉이 얼마냐? 이억 삼천사백만 달러, 이천육백사십오억입니다. 그리고 양키즈는 얼마냐? 이억 구십만 달러, 이천이백사십오억이에요. 팀 연봉. 반면에 팀 연봉이 가장 낮은 구단 중에 어떤 팀이라고 있냐? 템파베이 레이스라는 팀이 있습니다. 최지만이라는 우리나라 선수가 뛰고 있습니다. 그 팀의 연봉이 얼마냐? 전체 연봉이 이천구백사십만 달러. 이거는요, 미국 최고 레벨에 있는 선수 일 년 연봉보다 못한 금액, 전체 연봉이 삼백이십팔억. 앞에 상위 두 팀에 비해서 약 구분의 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이 템파베이 레이스라는 팀이 올해 메이저리그 전체에서 서른 개 팀 전체에서 독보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어요. 근데 올해만 바짝 잘한 것이 아니라 최근 몇 년 동안 상위권에 머물고 있어요. 작년에 준우승까지 하고요. 반면에 올해 그 다저스와 양키즈라는 팀은요, 중간이에요, 중간. 중위권에 머물고 있어요. 이상하지요. 누가 봐도 가장 비싼 선수들이 모여있고 가장 잘하는 선수들이 모여있는 그 두 팀이 일 등, 이 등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가장 낮은 연봉을 모-, 받고 있는 그 선수들이 모여있는 그 팀이 최고의 성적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많은 야구 전문가들이 그 이유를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 그 템파베이 레이즈라는 팀은 원팀이다라는 거예요. 원팀. 한 팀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 구단에 뭐 특별한 선수 없어요? 뭐 슈퍼스타 없습니다? 그냥 그저 그런 선수들만 모여있지만 그들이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원팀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것이 성적으로 그대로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그 상위권의 두 팀은 외부적인 조건 다 갖추어져 있어요. 근데 워낙 잘하는 선수들, 인기 있는 선수들만 모여있다 보니까 하나가 안 되는 거야. 뭐에 더 신경 쓰는 거야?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어? 홈런을 치고 안타를 치고 타점을 올릴까? 그러니까 개인적인 성적에만 몰두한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욕심을 내다 보니까 팀플레이가 안 되는 거야. 팀플레이. 팀플레이. 팀플레이라는 것은 희생이 있어야 되거든요. 나를 죽이고 앞에 나가는 선수를 살려야 되는 게 팀플레이거든요. 근데 그러면 내 타율이 떨어지니까, 성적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걸 못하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가? 산으로 간다. 여러분 맞아요? 틀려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죠? 사공이 많다고 무조건 배가 산으로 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많은 사공들이 한 팀이라면, 원팀이라면, 그래서 하나의 목표만을 바라보고 그것만을 향해서 열심히 노를 젓는다면요, 그 배는 산으로 갈 수가 없어요. 오히려 가장 빠르고 가장 편안하고 확실하게 원하는 곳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사공이 단 두 명뿐이라고 해도 그 각자가 바라보는 목적지가 다르다면, 바라는 곳, 보는 곳이 다르다면요, 열심히 노를 열심히 전들 그 배는 그냥 뺑글뺑글 돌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갈피를 잡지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 교회도 그렇고 이 세상의 교회 안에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까? 우리 보세요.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세상에서 보면 세상에서의 위치, 지위, 경제력, 성격, 가정환경 뭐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때로 어떤 분들은 그 세상에서의 자신의 상황과 삶을 그대로 교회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나를 좀 인정받으려 하고 높임받으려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사회에서 이 정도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이런 대접 받았으니까 교회에서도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대접 받아야 돼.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되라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의 문제가 생기고 분열이 일어나는 원인인 거죠. 하나님 앞에서요, 그 모든 세상적인 것들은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주님 앞에서, 사도 바울 얼마나 최고의 스펙을 가진 사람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 앞에서 뭐라 그래요? 주님 앞에서. 내가 세상에서 누렸던 모든 것들은 뭐다? 배설물이다. 배설물. 아무짝에 쓸모없다. 그것이 결국 성도를 성도되게 하고 교회를 교회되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크다고, 교인 수가 많다고, 그 안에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존경받고 유명한 사람들이 많다고 해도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하나 되지 못하고 그 뜻을 행하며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곳은 절대로 믿음 안에서 한 가족, 진정한 교회로 세워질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머릿돌교회 성도된 여러분들은 무엇을 목적으로 하면서 교회를 섬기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라고 여러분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주님 안에서 영적인 가족, 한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린 다 다른 사람이에요. 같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교회라는 곳은 그러한 이들이 모여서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놀라운 곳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이유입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그 일을 이루어갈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따르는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과 목적을 우리가 바라보고 이루어 나갈 때 우리는 결국 교회다운 교회, 성도다운 성도로 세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크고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부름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 또 그들이 모인 우리 교회가 언제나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뜻을 품고 성경의 이끄심대로 순종하면서 또 풍성한 열매를 거두면서 부흥해 나아가는 참된 믿음의 가족, 그리고 하나 되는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